안녕하십니까, 준혁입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작년에 출시한다고 얘기했을 때부터 기대를 하고 있었던 바로 그 스쿠터, 이거요. 368G 존테스 368G ADX입니다. 지금 이렇게 안에 넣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시승차 받아가지고 요 며칠 동안 멀리는 못 가봤고 동네 조금 이제 실생활에서 어떻게 유용하게 탈 수 있는지 동네 발이 정도 좀 진행을 해봤고, 지금까지 한 100km 정도 운행을 해봤습니다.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빵이 제가 혼다 어드방 350도 가지고 있잖아요. 이따가 그거랑 같이 비교도 한번 해볼 건데, 일단은 빵이 어드방 350이랑 비슷합니다. 어쨌거나 이 바이크도 쿼터급이다 보니까 쿼터급 평균 사이즈, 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all 순정인 상태고요. 제가 브레이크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는데 이제 좀 많이 익숙해졌어요. 제2 후완 브레이크, 4피스톤 radial caliper고, 제가 얼마 전에 어드방 350 브레이크 앞 디스크를 교환을 했어요. 이게 포르자 350이랑 어드방 350에 쓰이는 순정, 뭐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겠는데 일단 중심에 대충 놓고 보면 차이가 좀 나죠. 320mm 디스크, 대구경 디스크를 사용하고 있고, 엑스맥스, 포르자 이런 데다가 디스크를 좀 대구경으로 튜닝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경우 이제 그쪽 스쿠터는 15인치 휠인데 얘는 휠이 17인치예요. 그래서 디스크가 생각보다 좀 많이 크다는 느낌은 안 드는데, 이거를 이제 포르자, 엑스맥스 이런 데다가 320mm 디스크를 끼게 되면 휠이 꽉 찰 정도로 커지게 됩니다. 디스크가 커지면 제동 성능이 조금 더 좋아집니다. 17인치 무려 tubeless 스포크 휠입니다. 110에 70, 17인치. CST 타이어에 대해서 굉장히 불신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100km 정도 타보면서 이질감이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앞에 쇼바는 도립식 쇼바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앞 쇼바 같은 경우는 조절이 가능해요. 보시면 왼쪽과 컴프레션, 오른쪽에 텐션 조절, 두 가지를 조절할 수 있는 쇼바입니다. 저기 보이는 거 지금 일자로 된 홈 돌려서 조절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거 참 좋아요. 어드방 350은 이런 것도 안 되거든. 순정 상태로 이 범퍼 가드랑 여기 안개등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냥 이대로 타면 됩니다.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안개등 두 발 달려 있고, 여기 이제 헤드라이트 가운데 미간에 보시면 카메라 보이세요? 무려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 뒤로 순정 상태로 매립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깜빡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뭐 특별히 이 깜빡이에 대해서 딱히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스크린이 제가 좋아하는 조절이 가능한 스크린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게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당겨요. 약간 돌리면서 당기면 당겨지고 이렇게 들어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가동 범위가 이제 이 정도 됩니다. 이렇게 따닥딱딱 하고 걸려요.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한다면 운전자가 이제 이거를 파바박 하기에는 조금 좀 어렵다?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어드방 350에 비해서는 이 스크린 조작이 좀 불편하다고 저는 느껴졌어요. 기존의 다른 존테스 모델 같은 경우는 보통 전동식 스크린으로 들어가는데 이거는 오프로드를 좀 추구하다 보니까 이렇게 수동으로 조절하는 스크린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크린을 최대로 올린 상태에서 이제 헬멧을 쓰고 있으면 내 몸 쪽으로 오는 바람을 막아주겠지만 내 헬멧 쉴드를 열고 타기에는 조금 거기까지는 안 막아주는 그 정도 길이의 순정 스크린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옆모습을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 전체적인 모습은 이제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발판도 보시면 그냥 고무 발판이 아니고 알루미늄 같거든요. 보통 튜닝 발판으로 해서 이런 거 많이들 끼시잖아요. 여기 이렇게 데칼 스티커 같거든요. 여기 지금 단차가 좀 있는데 이렇게 데칼로 나름의 멋을 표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측면에 이렇게 존테스라고 써져 있고요. 이쪽도 보면 디자인의 요소가 조금씩 들어가 있죠. 이런데도 여기 보시면 범퍼 가드를 위한 홀이 따로 있죠. 보통 싸제 범퍼 가드 이제 발판 쪽에다 이제 볼트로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그것보다는 이게 더 확실하겠죠. 애초에 이거를 위한 자리가 고려가 되어 있으니까 훨씬 일체감이 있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범퍼 가드가 순정이니까 처음부터 여기 용접된 자국 보이시죠? 안개등을 여기다 걸 수 있게끔 안개등 자리가 여기 마련되어 있어요. 처음부터 모든 걸 다 고려한 설계 같습니다. 이 안쪽에 보면은 약간 무늬가 있는데 요거를 이제 forged carbon 패턴이라고 하더라고요. 무광 카울, 그냥 밋밋한 느낌이 아니고 뭔가 또 패턴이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368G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 어드방 350이랑 비교시 정말 정말 칭찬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이게 네, 이게 뭐냐면요, 뒤에 탄 사람 발판이 아니에요. 그거는 여기 따로 있습니다. 이제 운전자 백스텝이에요. 제가 어드방 350에서 불만이었던 게 이 부분이었거든요. 이게 액트방 750 같은 경우는 여기 백스텝을 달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이게 있어야 스탠드 포지션이 가능하거든요. 368G 같은 경우는 이게 다 처음부터 달려 있습니다. 액트방도 이걸 따로 사야 돼. 근데 얘는 처음부터 이게 달려 있어요. 구동계 카바랑 에어필터 카바로 넘어왔습니다. 기존의 350D랑 310M에서는 제가 느꼈던 게 너무 밋밋한 거예요. 이게 디자인이 그냥 이렇게 뚱뚱하게 돼 있으니까 약간 버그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자꾸 버그만 말씀드려서 좀 죄송하긴 한데 얘는 이제 버그만 느낌도 없고 뭔가 좀 디자인 요소가 좀 들어갔어요. 막 심심하지도 않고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전작들보다. 안쪽에 이렇게 생겼고 이런 데도 이제 마감이 잘 되어 있어요. 368, 지금 보니까 스티커 같아요. 떼려면 뗄 수 있는 그런 스티커 같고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이게 없으면 또 약간 심심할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볼트 자리가 있단 말이죠. 혹시 이거 사이드 백도 달 수 있나? 사이드 백만 달 수 있으면 진짜 완벽할 것 같은데. 이제 뒤쪽 쇼바를 살펴보면 네, preload 조정을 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고 여기 아래는 텐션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순정 상태로도 이게 다 조절이 돼. 어드방 350은 이런 것도 안 되거든요. 엑스맥스 같은 경우 그냥 여기 이렇게 쇼바 교환이 쉽게끔 여기 이렇게 볼트가 노출이 돼 있는데 어드방 350 포르자 같은 경우는 좀 뒷쇼바 작업하기가 좀 그지 같은데 보세요. 여기 이거 풀기 쉬우라고 여기 카바로 막아놨어. <laughs> 이런 미친 디테일 보세요. 네. 정비하는 사람까지 신경 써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존테스. 자, 보시면 반대쪽에 이렇게 보이시죠? 이거 작업하기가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 않다. 지금 뒤쪽 캘리퍼 위치 보니까 뒤쪽 브레이크 패드 교환할 때 이거 배기 머플러 안 떼도 될 것 같아요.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정비성도 좋게끔 잘 만들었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뒤쪽도 이런 무광 카바 부분에 forged carbon 패턴으로 된 네, 실제 카본은 아니고 forged 카본 카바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에 보셨죠? 블랙박스, 뒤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무려 순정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걸 사서 뭐 할 게 없다, 솔직히 얘기해서. 예, 뭐 건덕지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 매번 존테스 차량 볼 때마다 느낀 건데 처음부터 뒤에 top box 장착이 용이하게끔 다 고려가 되어 있어요. 처음부터 그냥 여기다 플레이트만 얹으면은 바로 top box 장착이 가능하겠죠. 뒤쪽도 앞에랑 똑같은 타입의 LED 윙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존테스 이 사람들 진짜 변태 같아요. 여기 휠 이쪽 뒤쪽 너트가 여기 아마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시간 지나고 이제 물 들어가고 그러면 다 녹이 나잖아요. 고무 카바로 이렇게 마감을 해놨어. 여기다가 이런 거 사소한 거 하나하나까지 마감이 진짜 끝내줍니다. 나중에 떠보면 아마 녹이 없을 수도 있어요, 요 안에. 예. swingarm은 이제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머플러 백이 이렇게 생겨 있고, 네, 플라스틱 카바로 이쁘게 잘 덮여 있는 모습인데, 네, 재질은 스테인레스 재질이에요. 녹이 좀 덜 나겠죠? 혼다 야마하 쿼터급 스쿠터 보면은 이런 거 다 그냥 철로 그냥 해버려가지고 나중에 막 녹나고 막 내열 페인트 날아가면서 이제 되게 막 바스라지고 그러게 되거든요. 스테인리스니까 이제 그럴 일이 좀 덜하겠죠. 자, 이제 엔진 쪽을 좀 살펴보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산소 센서 눈에 보이는 위치에 이렇게 바로 산소 센서가 위치해 있고, 엔진 오일 1.55리터 넣으라고 엔진 오일 캡에 적혀 있는 거 참 좋습니다. 생긴 거는 전에 350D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기존의 350 엔진을 좀 개량해서 만든 엔진이지 않나, 네, 그렇게 생각이 들고, 여기 지금 은박지로 덮여 있는 거 보이세요? 여기 지금 안쪽에 호일 씌워 놓은 거, 워터 펌프랑 연결된 호스인데 이렇게 방열 처리도 해놨습니다. 뜨겁지 말라고. 이런 거 뭐 별거 아닌 건데 이런 거 사소한 거 하나하나 다 신경 쓰는 모습 정말 참 좋게 보여집니다, 저한테는. 뒤에도 CST 타이어 150에 70에 14인치입니다. 네, 14인치 휠. 그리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tubeless 스포크 휠이 적용되어 있고, 이제 빵꾸나도 지렁이로 어떻게 비벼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아까 앞쪽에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런 오프로드 성향 바이크에 스포크 휠을 쓰는 이유는 이게 더 충격 흡수에 유리합니다. 이런 디자인이. 그래서 스포크 휠로 만들어서 넣어 놓은 것 같아요. 오프로드를 좀 고려를 했다고 봐야겠죠. 자, 이제 스쿠터에서 중요한 시트랑 트렁크를 한번 알아볼 건데, 예, 누르니까 잠금이 풀리면서 시트가 열렸어요. 열어볼게요. 야, 저는 이 급에서 XMAX가 트렁크 공간이 가장 넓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XMAX보다 이게 좀 깊이가 좀 깊은 것 같거든요. 어드방 350, 포르자 350보다 한눈에 딱 봐도 그냥 이게 훨씬 넓습니다. 여기 뭐 이렇게 중간에 파티션도 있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내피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찍찍이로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데 기본으로 이런 걸 주는 것도 좋고, 제가 정말 놀랐던 거는 풀 페이스 헬멧이 들어갑니다. 풀 페이스가. 이건 이렇게 챙이 있는 그런 헬멧인데 이거는 제가 아직 안 넣어봤거든요. 지금 한번 넣어볼게요. 그냥 일반적인 원형 풀 페이스는 이게 쏙 들어갔었어요. 이게 방향을 좀 잘 넣어야 될 것 같은 게, 이렇게 과연? 여기 살짝 걸리네. 이 챙 때문에 지금 여기 살짝 걸리거든요. 그러면은 챙을 반대로 해보자. 이렇게 하면 아하, 살짝 얘는 안 들어가네. 그냥 닫으면 닫힐 것 같긴 하거든요, 이 상태에서. 닫혔어. <laughs> 책 약간 휘는 거 고려하고 이게 닫히네요, 이게. 그러면은 이거 넣었으니까 하나 더 넣어볼게요. 풀 페이스 두 개가 들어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는 가지네. 이제 이 앞쪽에다 한번 넣어보자. 자, 왕만두꺼 헬멧 쇼웨이 글램스터예요. 이건 약간 좀 쉘이 좀 작은 편이긴 한데 얘도 한번 넣어볼게요. 아하, 시트 쇼바가 지금 여기 있어서 살짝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이 앞쪽에 안 들어가나 이거? 눌러서 닫으면 닫히긴 하거든요. 어드방 350이랑 포르자 350 엑스맥스는 이렇게 아예 들어가지도 않아요. 아예. 이게 진짜 되긴 되네. 약간 힘으로 좀 눌렀긴 한데 어쨌거나 됩니다. 이걸 빼면 그러면 잘 닫히나? 아, 예, 뒤에 게 걸렸네. 이게 여기도 풀 페이스, 여기도 풀 페이스 두 개가 들어가집니다. 돼요, 이게 돼. 약간 살짝 좀 힘줘서 누르면은 됩니다. 대신에 이제 세나는 좀 옆으로 빼놨는데 풀 페이스 두 개 무려. 이거는 좀 특별한 케이스라는 걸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픈 페이스는 이제 두 개 그냥 들어가겠지. 좋아, 좋아. 아, 진짜 놀라운 게, 아니, 어드방 350 자꾸 뭐 비교를 해서 좀 미안한데 분명히 그 홈페이지 가면은 풀 페이스 헬멧 들어간다고 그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근데 실제로 넣어보면 그게 쉽지 않거든요. 풀 페이스도 안 되거니와 오픈 페이스도 안 들어가집니다. 어드방 350 시트 밑에 안 들어가져요, 오픈 페이스도. 제가 어드방 350 타면서 top box를 꼭 달고 다니는 이유가 헬스장 갈 때 헬멧 놓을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헬멧 보관용으로 거의 쓰는데 얘는 이제 top box 달 필요도 없지. 이러면 짐을 굳이 많이 안 실을 거면 top box 안 달아도 밑에 수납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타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수납 공간도 마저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이제 딱 앉았을 때 여기 보시면은 이게 난 그냥 디자인인 줄 알았어요. 티맥스가 살짝 떠오르는 그런 디자인인데 티맥스 23년 이후로는 이제 여기 버튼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버튼은 아니고 이게 뭘까 하다가 얘를 이렇게 뭔가 버튼인 것 같아서 눌러봤는데 이렇게 돌아가더라고요. 누르면. 네, 봉지걸이. 여기다 뭐 가방이니 뭐 음료 이런 거 걸 수 있겠죠. 따로 뭐 그것도 안 사도 돼. 여기 있으면 필요 없을 땐 이렇게 숨길 수가 있고요. 여기 안에 보면은 네, 이렇게 눌리는 버튼이 하나 있거든요. 얘를 이렇게 누르면 여기가 열려요. 보시면 이제 아까 트렁크에서 봤던 USB 포트 두 개 들어가 있고요. 고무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죠. 일단은 손이 이 정도 들어가지는데 조그만한 500ml 페트병 이런 거 들어가질 것 같고, 핸드폰, 네, 핸드폰 들어가집니다. 근데 이게 딱히 잠금 장치가 있는 게 아니라서 좀 중요한 물건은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고, 그냥 버튼으로 열리는 수납함이에요. 다음은 기름통을 한번 볼 건데, 원래 전에는 여기 fuel이라고 버튼이 따로 있었는데 fuel 버튼이 따로 없고, 이거는 그냥 바이크가 전원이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잠금이 풀리고 얘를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면 열리거든요. 자, 이 빨간색 링 보고 지금 제가 생각이 난 게 있는데, 이 바이크는 일단은 압축비가 11.8이고 매뉴얼상 권장 유종이 휘발유 옥탄가 95 이상을 넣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RON 95. 근데 우리나라는 RON 95 유종을 팔지 않죠. 베트남만 가도 RON 95가 있던데 우리나라는 그게 없어요. 중간 거. 그러니까 뭐 사실상 고급유 넣으란 얘기죠. 네, 일반유는 한 91 정도 하는데 고급유 권장 차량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자동으로 핸들 락 걸리나? 한번 해볼게요. 자, 핸들 락 걸렸어요. 핸들을 왼쪽으로 딱 최대한 돌리면 이렇게 핸들 락이 걸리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게 사실 저는 이 기능 굳이 필요하지 않은 것 같은데, 아무튼간에 일단 이 기능이 들어가 있고 저는 좀 불편해요. 이 상태에서 얘를 또 누르면 네, 이러면 풀렸죠. 전원이 꺼져도 이제 락이 안 걸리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이제 키가 지금 제 주머니에 있는데 거리 떨어지면 자동으로 이게 다 꺼지게 되거든요. 그때는 핸들 락이 안 걸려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갔다 와볼게요. 지금 삐삐삐삐 소리 났죠? 네, 이러면 락이 안 걸리지. 이게 좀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배달하시는 분들 자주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그냥 저처럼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이크를 끌고 가다가 갑자기 얘가 락이 걸리면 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운전자 시점에서 어떤 것들이 있나 핸들 주변 한번 살펴볼게요. 양옆에 knuckle guard가 이렇게 달려있죠. 어드방 350 차주가 봤을 때 이 knuckle guard 이것도 지금 완성도가 좀 높다고 생각이 되는 게, 어드방 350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렇게 고무 너트가 들어있어서 그걸로만 대충 약간 걸쳐놓는 방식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건 딱 봐도 훨씬 튼튼해요, 지금 만듦새가. 어드방은 이렇게 움직이면 막 움직이는데 얘는 튼튼하게 잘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백미러는 이제 존테스에서 많이 봐왔던 그런 느낌의 백미러, 퀄리티가 좋죠. 앉았을 때 보면 여기 핸들 스위치, 이것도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한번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이제 비상등 스위치, 하향등, 상향등 전환 스위치, 여기 요거는 이제 패싱등이라고 딱 누르면은 깜빡깜빡 상향등이 이거 누를 때 켜지는 거예요. 이거는 좌우 깜빡이, 이건 끄는 거고, 클락션 빵빵이에요. 요거는 이제 안개등 스위치, 얘를 누르면 안개등이 켜지고 꺼지고, 세트 모드, 오른쪽은 TCS 시트 오픈 버튼, 전원 버튼, 그리고 이건 시동 버튼이고 에코 모드 할지 스포츠 모드 할지 그걸 전환하는 스위치고, 킬 스위치, 이렇게 하면은 이제 시동이 꺼지고, 그리고 순정 상태로 열선 그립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죠. 순정 스위치로 이렇게 굳이 막 이제 싸제 열선도 달 필요가 없어요. 그냥 <laughs> 순정으로 나오니까. 왼쪽 브레이크는 파킹 레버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당기고 얘를 밀어서 하면은 뒷브레이크를 고정을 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언덕길 신호대기 할 때 그럴 때 참 유용하죠.
네, 이걸 풀고 싶으면 그냥 이렇게 당기면 돼요. 이런 것도 이제 내가 따로 할 필요가 없이 그냥 순정 상태로 있으니까 그냥 타면 되지 뭐. 그리고 조절식 브레이크 레버, 네, 손가락 길이에 맞춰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 매번 말씀드리는데 존테스 뿐만 아니라 제가 최근에 CFMOTO 바이크도 많이 시승을 해봤는데 다 이런 거 손에 닿는 거 하나하나 다 마감이 만듦새가 좋아요 진짜. 최근에 어드방 350 배선 작업하면서 느낀 게 있는데 이 존테스 만드신 분들 디테일에 미친 사람들입니다. 이거 막 스로틀 케이블이랑 각종 배선들 깔끔하게 정리하라고 여기 홀더가 있거든요. 어드방 350에 뭐 배선 작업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는데 여기가 그냥 뭐 아무것도 없어서 정리하기가 진짜 난감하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이렇게 홀더가 있어요. 배선 홀더가. 핸들은 조절이 가능한 오픈형 핸들이고, 이제 여기 살짝 풀어서 높이를 조절할 수 있고, 요 밑에다가 핸들 riser를 넣어서 핸들 자체를 좀 더 위로 높이고 내 몸쪽으로 좀 당기고 조절이 좀 쉬운 면이 있어요. 포르자랑 엑스맥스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카바로 다 덮여 있어 가지고 이런 핸들 쪽 건드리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저는 요 타입을 선호합니다. 운전자 시점에서 보면 이제 이런 모습이 됩니다. 너무 좋아요. 자, 이제 계기판을 한번 살펴볼까요? 기능 뭐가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버튼 눌러서 key on을 해주시면 존테스 이렇게 오프닝 세레모니가 나오고, 일단은 TPMS 들어가 있고, 여기 지금 깜빡깜빡 하는 거 이거 블랙박스 같죠? 세트 버튼을 꾹 누르면 이렇게 설정 화면으로 들어가지고요. 모드를 누르면 이렇게 선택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세트을 누르면 네, 안으로 들어가지는 거고, 시계, 블루투스, 그다음에 키로, 마일, 언어 있는데 언어가 보나마나 한국어가 없어요. 약간 아쉬운 부분인데 영어 이 정도는 다들 하시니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계기판 밝기, 여기 이제 조도 센서가 있죠. 네, 자동으로 그냥 두면 될 것 같고요. 나가서 보면 이제 인터페이스, 이 어드벤처 요게 제일 낫더라고요. 심지어 가운데 있잖아요, 아이콘이. 첫 번째 화면부터 한번 볼게요. 자, 스포츠. 네, 스포츠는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모드 누르면 밑에 보이세요? 뭔가 돌아가면서 이렇게 바뀌죠. 평균 연비 4.5리터 per 100km. 네, 지금까지 제가 타면서 기록한 연비가 이렇습니다. 시내 위주로 탔고요. 이제 100 나누기 4.5 하면은 이제 우리가 쓰는 연비가 되겠죠. 메인터넌스 199km 돼 있는데 점검하라고 이제 알려주는 거죠. Fuel range, 이제 지금 현재 연료 잔여량으로 193km 갈 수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이거는 총 주행거리 3867km. 네, 트립 1. 수온 게이지가 있다는 게 전 참 좋거든요. 어드방 350은 수온 게이지가 없어요. 다음 거 약간 좀 커피 모양인데 스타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스타일. 이거 존테스 310M에서 봤던, 예, 그런 느낌이죠. 솔직히 뭐 딱히 할 말이 없어서 <laughs> 네, 이거 그냥 넘어갈게요. 난 별로. 시티.
약간 빌딩 모양 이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되는데, 네, 뭐 그렇습니다. 뭐 정보 표현이 좀 부족하다고 보여져요. 뭐 필수적인 정보는 다 있는데 한눈에 딱 들어오진 않죠. 모드를 눌러서 밑에를 바꿔야 되니까. 다음은 어드벤처, 요게 제일 낫더라고요. 어드벤처 같은 경우는 이제 한눈에 보이는 정보가 많아요. 전압이랑 fuel range, 수온이랑 이제 트립, 평균 속도, 평균 연비, TPMS까지 다 한눈에 보이는 디자인이어서 전 요게 나은 것 같아요. 인포메이션 들어가면 QR코드 스캔해서 바이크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리셋, 정비하고 리셋해라 뭐 그거 같고요. 여기 TPMS 세팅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DVR, 이제 이게 그거겠죠. 블랙박스 누르면 실시간으로 지금 카메라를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서 이제 스로틀 당기면은 원래 계기판 화면으로 돌아가거든요. 이거를 보면서 갈 수는 없더라고요. 이렇게 리어 카메라 후방 보면서 가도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는 좀 안 되는 것 같고, 지금 딱 봐도 화질이 엄청 좋거든요. 이게 소니 센서 달린 1080p 카메라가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따로 뭐 블박을 달 필요도 없죠. 마지막 거 메뉴는 내가 찍었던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CFMOTO 바이크 같은 경우 여기가 이렇게 방향키 모양으로 돼 있어서 조작이 좀 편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얘기해서 좀 조작이 좀 편한 것 같진 않습니다. 이런 인터페이스를 조작하기에는 막 편한 편은 아닌 것 같고, 내가 원하는 거 좀 선택하기가 좀 어렵죠. 방향키로 딱딱 하면 좋은데. 아, 화질이 진짜 미쳤네. 화질이 엄청 선명합니다. 네. 비 오는 날 이제 출근했던 모습이고요, 제가. <laughs> 여기 시간이랑 날짜별로 이렇게 있고, loop recording도 되니까 오래된 것들은 지워지고 이제 그렇게 되겠죠. 블박 영상도 바로 이제 바이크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라이드 컨트롤이라고 있어요. 이제 이 바이크가 오프로드를 좀 지향을 하는 바이크다 보니까 ABS 조작이 가능한데 뒤쪽 ABS를 이제 끌 수가 있네요. 오프로드에서 이게 참 중요한 게 ABS가 있으면은 제동거리가 더 늘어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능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끄면 존테스. 자, 이제 앉았을 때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70cm 기준으로 어떤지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편하게 앉았을 때요. 발 끝이 이 정도가 나옵니다. 최대한 앞으로 가면 이제 발이 더 닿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발이 아예 바닥에 닿아요. 이 정도 높이고 최대한 끝까지 앉으면 발이 한 이 정도. 저는 368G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요 백스텝입니다. 이 백스텝이 내가 이게 어디 있는지 굳이 찾지 않아도 여기 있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위치에 이 백스텝이 딱 있어요. 그래서 주행을 하다가 포지션을 좀 다르게 가져가고 싶다 그러면 얘를 이렇게 열어서 발을 여기다 이렇게 댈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주행 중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자, 포지션을 세 가지로 가져갈 수 있어요. 이 포지션, 여기에 등받이가 있어가지고 받치고 탈 수 있죠. 발을 요 앞으로 두거나 아니면 책상다리 포지션 이렇게 타거나 아니면 이렇게 백스텝으로. 이제 백스텝 상태에서 이렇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어나서 오프로드 주행 시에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체중 이동을 좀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일단 스텝이 여기도 있다는 거는 내가 포지션을 계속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한 자세만 고정하지 않아도 이리저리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 시에 좀 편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꼭 굳이 오프로드 주행이 아니라도 더울 때 달리다가 이렇게 일어나면 되게 시원하거든요. 저는 요게 있는 게 정말 정말 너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거 하나 때문에라도 이거를 살만한 가치가 있다. 저는 그 정도로 좋은 사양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또 소소한 장점이 하나 있어요. 이거는 제가 액드방 750도 타봤고 350도 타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 368G랑 비교를 해보면요, 여기 이 발판 있죠, 앞쪽 발판. 이게 액드방은 진짜 쪼만해요. 쪼만해서 뭘 발을 얹을 수가 없는데 얘는 꽤 넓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발이 요 안에 딱 들어갑니다. 이게 참 좋더라고요. 여기가 넓어요. 이 시트도 굳이 뭐 까서 뭐 밴딩 시트 작업을 한다던가 그럴 필요도 못 느끼겠는 게, 순정 시트도 이미 쿠션감이 굉장히 충분하고 나름 패턴이 이렇게 미끄럼 방지 패턴이 있어서 잘 미끄러지도 않고 굉장히 좋은 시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체적으로 얘를 뭐 손을 댈 게 없어요. 그냥 순정 상태로도 너무나 훌륭하기 때문에 저같이 튜닝을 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좀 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바이크인 어드방 350이랑 좀 앉은 자세 포지션 비교를 좀 해볼게요. 이게 높다고 생각을 안 해봤어요, 저는. 근데 368G를 타다가 이걸 타니까 벌써 지금 발이 딱 다르거든요, 느낌이. 368G가 시트고가 더 낫습니다. 제가 아까 368G에서 포지션이 다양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어드방 350 같은 경우는요, 책상 자세, 그리고 발을 여기다가 올릴 수가 있는데 여기가 벌써 좁아요, 지금. 이게 좀 불편하단 말이에요. 포지션이 이게 두 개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순정 시트도 그냥 순정 시트. 얘는 좀 시트를 좀 바꾸고 싶은 생각이 들죠. 모양도 일단 안 이쁘고 오래 타다 보면 좀 엉덩이가 아프기도 하니까. 자, 지금 368G랑 어드방 350이랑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하고 있어요. 368G가 검정색이라 그런가 앞부분만 딱 놓고 봤을 때 빵은 어드방 350이 더 커 보이는 느낌이거든요. 옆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요. 뒤를 보면은 휠베이스가 어드방 350보다 368G가 조금 더 길어요. 368G 뒷타이어가 좀 더 앞으로 나와 있죠. 제가 보기엔 휠베이스가 368G가 조금 더 깁니다. 그 뒤에 디자인도 빵이 368G가 더 커 보이는 느낌이거든요. 느낌상 그렇습니다. 전반적으로 어드방 350이 혼다에서 만들었다라는 거 말고는 368G가 압승. 어느 부분 하나 어드방 350에 비교시 꿀리는 부분이 딱히 없어요. 모든 면에서 다 좋고 심지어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저는 둘 중 하나 고르라면 무조건 368G, 요걸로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보세요. 요거 보다가 이거 보면 현타 오지게 오거든요. <laughs> 진짜 뭐야 이게. 자, 존테스 368G ADX 어드방 350이랑 비교도 해보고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봤고요. 사실 이거 오늘 영상 촬영하기 전에 제가 이미 동네바리도 좀 몇 번 해보고 왕만두랑 처음 바이크 받은 날 잠깐 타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왕만두 의견도 좀 들어보자 해서 양평에 있는 두물머리를 잠깐 갔다 왔는데 둘이 타도 너무 좋아서 왕만두도 반응이 좋더라고요. 뒤에가 생각보다 편하다, 거의 티맥스 같다 라고 얘기를 하길래 그 정도야?
라고 생각이 들어서 본격적으로 장거리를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적당한 수준에서 시승도 해보고 영상 마무리 지으려고 했는데 왕만두 반응이 너무 좋다 보니까 장거리를 그럼 한번 가보자 해서 이번 영상 말고 추가 영상으로 하나 더 올라갈 것 같아요. 그 추가 영상은 이제 제가 따로 대가를 받은 건 아니고 시승을 해보니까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 개인적인 호기심으로 이제 진행을 하는 거라 봐주시면 되겠고, 장거리 시승도 한번 해보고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편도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면서 이제 투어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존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